할렐루야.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삶의 주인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사무엘상 23장 14절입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굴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다윗은 자신이 숨어있는 피난처가 사울에게 노출되는 위험을 무릅쓰고 블레셋 군대와 싸워 그일라 사람들을 구해줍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일라 사람들은 사울의 보복이 두려워 블레셋에게서 자신을 구해준 다윗을 배반하고 사울에게 넘겨줍니다. 다윗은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두려웠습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그일라 사람들의 어려움을 그냥 지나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두 번의 응답을 받은 후 다윗은 주저없이 블레셋과 싸워 그일라 주민을 구하지만 이 소식을 들은 사울은 여지없이 군사를 모아 다윗을 잡으러 그일라로 향합니다. 제사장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도망하여 올 때 가지고 온 에봇을 찾아 사울이 그일라로 내려오는지 그리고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사울에게 넘길 것인지 다윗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9절과 11절 12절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사울은 자신이 가진 왕으로서의 능력과 많은 군사력을 바탕으로 다윗을 찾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매사에 하나님 앞에서 물으며 철저히 자신의 약함을 하나님께 아뢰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전혀 알 수 없는 완전한 영적 흑암 상태로 살아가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알고 살아가는 인생이었습니다. 작은 일에, 사소한 일에도 하나님을 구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줄 아는 신앙과 믿음의 차이가 오늘 사울과 다윗의 차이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다윗이 십 황무지로 피했다가 다시 사울에게 에워싸여 위기를 맞을 때에 하나님은 친구 요나단을 보내십니다. 다윗에게 요나단이 주는 위로와 격려의 힘은 매우 컸습니다. 절체절명의 인생의 위기 때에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 그로부터 전해들은 하나님의 생명과 위로의 메시지는 다윗에게 새로운 소망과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마지막 마온 광야까지 쫓아와 다윗을 포위하려는 사울에게 하나님은 블레셋의 침략 소식을 듣게 함으로 더 이상 다윗 쫓기를 그치게 하셨습니다. 아무리 사울이 악을 쓰고 모든 지혜와 전략을 짜 다윗 한 사람을 잡으려고 애쓰더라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면 그의 모든 수고가 헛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일라 사람들을 도우려는 다윗의 마음을 하나님은 보시고 흡족해 하셨습니다. 자신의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힘없는 자들을 생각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스라엘 왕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다윗 자신이 사울의 포위 속에서 위태로울 때에 하나님은 다윗의 어려움 또한 외면치 않으셨습니다. 우리 주변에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이 우리 눈에 보인다면 외면치 마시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다윗과 같이 그들의 필요를 보며 적극적으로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시고 어려운 일 당한 우리의 처지도 도우실 줄 믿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끝없이 도망치는 다윗의 삶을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그 와중에서도 어려움에 처한 자들을 외면치 않는 주님 닮은 다윗의 깊어진 마음을 보며 저희도 배우기를 원합니다. 주님 마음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